예?
아, 백청미. 백청미 너 왜 버육대 안 나왔어? 내가 너 뽑으려고 그랬는데?
저 버육대 소식을 아예 몰랐어요.
너 나 대신 대신 출전해.
<laughs> 안 돼. 백청미를 그럼 칠백십오에 산 거잖아.
음.
버튜버인데 버육대 나가야지 왜 안 나갔어?
쟤 버추얼 아니잖아.
아 맞아, 가짜잖아. 당신 가짜잖아, 정미 씨. 잘 모르잖아.
성민 버혐이야.
아, 너 일본어도 할 줄 모르잖아.
저 국내산이라서.
아니, 나 백청미 제일 충격이었대. 일본어 할 줄 모르는 거였어.
야, 왜 충격이냐?
예? 일본어까지는 잘 다 모르지 않아 보통?
아니, 일본어 할 줄 알아야지.
와.
여러분들 청미가 돼지고기 일 킬로그램 보내주셨습니다, 여러분들.
와.
돼지 새끼라고 보내준 거임?
조카 병신년아.
아니, 소고기는 취급 안 하신다길래.
그러니까 청미가 나 또 소고기 안 먹는 거 알고 또 돼지고기 또 이렇게 매번. 어? 저번에 비타민도 보내고 우리 청미. 어?
와.
안녕수야 카톡으로 오물풍선 보낼 때. 어?
오물풍선이요?
내가 언제 오물풍선을 보냈어. 오빠 먼저 했잖아,
인정 인정.
몰라 병신년아. 어?
아 그러면 씨발년아 돈 빌려줘. <laughs> 돈 갚았냐? 병신아?
돈 넣었어 병신년아. 입금 확인해봐.
고마워 개새끼야.
아, 아, 이 냄새, 이 재떨이 냄새 이거야. 이 씨발 이 냄새였어.
준수 지금 뭐하는 준수?
아까 난 단어 선택 하나하나가 조심스러웠다니까 너? 나 그 양지 알레르기가 있나봐.
아니 오빠 헬리콥터 헬리콥터 봤음.
아, 아니, 아니.
개웃기던데?
시작. 앞으로 가자.
아니 왜 도는 거야? 아니 왜 아니, 아니 왜 아니 어떻게 한 거야? 해봐 해봐.
야, 이- 야, 이 씨발 새끼야 뭐 너.
준수 해봐 그거.
가자. 야, 이, 이건 좀 제발 원타자 얘들아.
갈 길이 멀다. 갈 길이 멀어.
나 떨려 너무. 나 지금 고데코 먹을 생각에 떨려.
Let's go!
고데코 안 나와 이 새끼들아.
응, 바로 나와.
괜찮은데?
여기 여기 여기.
한 일곱 시.
어, 예.
한시. 한시.
누가 둘이었잖아.
테스트 해봤어요? 왼쪽.
왼, 왼쪽 왼쪽 가지 말라고.
일부러 그러는 거죠, 일부러.
아 그래. 아,
여러분 테스트 중입니다.
어디야?
열한 시.
아, 여기야?
예? 잠깐만.
했어. 아니, 방, 아니, 아 말했잖아 열한 시라고.
아니 나랑 수염 빼고 다 가드 쳐 못했다고.
너네 저라. 아, 너네는 깰 자격이 없어.
누가 찍었는데 아 가드 쳐하라고 빨리 뭐 하는 거야.
핑을 왜 찍냐고 디스코드 하는데.
모르면 찍지 말라고.
누구냐고.
가드를 쳐하라고.
이거 아니야?
일곱 시다.
둘 다 아닌가?
어어.
오우 야 이걸 다 해?
근데 누리언니 피곤하니까.
터지는 멤버가 아니냐고.
아니야, 누구 쓰레기 하나 날아가 쓰레기 새끼. 어.
줄넘기.
누가 진짜?
맨 오른쪽 거 오른쪽 거.
어, 예. 어, 예.
실제로 쳐맞은 거지?
맞았는데 뭐야?
아니 실제로 쳐맞았는데 이거를.
뱀 물어뜯어.
나도!
사스케!
사스케로.
미안하다 이거 모르고 어그로 끌었다. 아브렐슈드 에키드나 싸움 이거 싫어하냐?
떴냐? 고대 떴냐?
야!
돌아오는
어 유물! 호진이 유물! 나이스! 유물! 유물 고맙습니다.
아 뭐야.
눈물 날 것 같아 그냥 억울해서.
아 호진이 스펙업한 보람이 있네요. 이제 뜨는구나.
또 전설이야 족같아.
아 씨발 또 전설이야.
아 님들 잠깐만요. 님들 잠깐만 이거 뭐 이, 이거 보세요. 이거 예? 금술 금술.
아 나 제발 우산에 좀 제발 제약이야 좀 줘봐 제발.
아 얘들아 미안해. 내가 유물을 먹었어.
그만 나오라고.
아,
야 근데 우리 저번 주보다 길이.
야 찌른다 찌른다 찌른다.
아아아아아아아 김치국물 김치국물 아 씨발 살려. 야 야 야 나 자, 야, 라라라라 라라.
아.
야
어떻게 어떻게 죽었다.
우리
전해 줘라.
야 풀어줘 풀어줘.
아, 풀었어.
벌어져.
야야야 나 강퇴당했어. 잠시만.
아 잠깐만 이거.
지랄 났다 얘들아 이거.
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한번만 한번만. 야 강퇴.
야야야야. 어디가? 야 제발.
이 새끼들아 뭐하냐고. 아 됐다 됐다. 와.
됐다 깼다. 고생했어요.
못할 뻔했네. 제로로 깼다 인정.
오케이.
응.
난 깨자 이거. 나는 깨야 된다 이거.
다 날라가 있는 거 봐. 왼쪽 왼쪽 앉아 왼쪽 앉아 왼쪽 앉아. 카드 보여 카드 보여.
일어나지 마.
아 진짜 지랄 지랄.
맞잖아 왼쪽 앉아. 야 일엔 이호 일엔 이호 일엔 이호 그냥 앞에 숫자 알아서 써줘 써줘.
아 하던 대로 한다. 수고해라.
아무데나 들어가 그냥.
내가 오른쪽.
아 왼쪽 왜 아무도 안 들어가. 일엔 이호라고.
아니 원래 하던 대로 하기로 했잖아.
아, 나 발가락 튀어나갔었나 봐.
아 진짜 이 병신들 진짜.
야야야
아니, 부활 없어. 야 무려 무려 그냥 뭐야.
야 부활 없어.
아,
아 제제이야.
야 일, 이 파티 좀 바꿔봐. 헷갈리니까.
바꿔 야 바꿔 바꿔.
이거 그냥 우리 머리는 안 돼. 이거 우리 그냥 이거 바보들이라 이거 들어와. 이거 다 들어와. 다 들어와. 이 새끼들 절대 안 돼 이거.
나 안 눕는 직업이 없나 본데 이 정도면.
맞췄어.
어, 나 죽었어. 아, 제제이야.
아
아 예? 아니 연계 공격
억울하다, 이거 억울한 거 인정. 억울한 거.
이게 안 맞으면 개반데?
이 새끼야.
아야야. 풀어줬어 타요 오빠?
와! 우리 풀어줬어.
너 서포 서포 서포터야? 뭐 저걸 보고 있어.
야!
놀라는 게 존나 웃기네.
와 레전드. 과모에 나 풀었어.
너 프레이가 알려준다는데 어디야?
뭐야? 야 나 죽는다.
이거, 이거 왼쪽이야 왼쪽.
프레이가 카드 전 벌 수 있대.
진, 진짜지?
진짜야?
왼쪽으로 온다고 왼쪽으로 온다고.
아 왼쪽 온다.
아니 미리 말해줬잖아. 아니 미리 말해.
야 저건 나도 해.
오.
아니 아니야 이게 나 당신 못해. 내가 카드 보고 하는 거야 이거.
깜술하다 나.
야 저거 나가라.
지금 이 새끼야.
나 나가 나가 나.
저 이거 노데카예요.
지금 이 새끼야.
아.
청미 어디 갔어?
성미 노데카 아니지?
통통따.
농담이지.
에이 재미없어.
에이.
나 무빙이 안 된다.
어,
아,
아, 좆됐다, 좆됐다.
야야야야야!
야, 마지막 거 남아있어, 마지막 거 남아있어.
야, 이 새끼야, 아이 뭐해?
와, 이 청미가 없어서. 서치는 뭐야?
삼 마이너스 어떻게 나와? 맞아.
큰 거, 큰 거, 큰 거.
어, 됐어, 다 됐어. 여기, 여기,
어, 안수 좋았다, 안수 좋았다, 안수.
아, 먹어야 돼.
야, 저 새끼 깔려 죽었어.
됐어.
씨발. 야,
나한테 맡겨.
아니, 잠깐 두 번 죽었어요.
야, 리리리.
아니.
저 새끼 좋아.
아, 진짜?
아니, 지랄하지 말라고, 프레이.
나 저번
어, 이제 잠깐만, 이거 잡혀?
아, 김한태 아니게 씨발 씨발.
아, 나는 살았다.
러시아 사람이 있는데 우리 팀에?
한 명 멀어, 한 명 멀어.
슈퍼 씨바, 슈퍼 씨바.
그래.
죽을래 그냥. 나 안 할래.
아니, 진짜.
또 줘봐, 또 줘봐.
아,
아, 씨발, 사람
지랄하지 말라고.
아, 깨고 있어봐. 밥 먹게.
무력해봐. 뭐야 이거 왜 안 일어나는데?
야야야, 왜 다 안 일어나?
아니 왜 안 일어나냐고.
아니, 뭔데?
뭐해?
아, 좀 일어나.
진짜네. 억장이 존나 무너져.
억장이 존나 왜 누워있냐고.
아니, 진짜 말이 안 되네, 이게.
아니 무 회수 쳐 들라고.
뭐야, 일 파티 암수 아니었어?
아니, 왜 아까 바꿨잖아, 씨발. 무력이 안 된다고.
일 파티 회수 이 파티 암수라고.
야, 지야, 그렇지.
풀어줄 사람, 풀어줄 사람.
풀었어, 풀었어, 풀었어.
아, 찝혔다. 죽었다.
아.
아, 이거 성부 써주다.
절대 없어,
아, 성부 써주다.
이거는
아, 이거 성부 써주다.
야, 성부 써주면서 피해. 내 오더 성부 써주면서 피해.
난 눌렀어.
억장이 씨발 무너져 그냥.
무너진 게 아니라 성부를 쓰라고 씨발 성부를 쓰라고 몇 번을 쳐말하냐고. 성부를 왜 안 하냐고.
아니 인원 지정을 해. 씨피알 할 때처럼 어디 계신 누구님 성스러운 무적 좀 써주시면 이렇게 하라고. 그냥 쓰라고 하면 안 하니까.
거기 우산 들고 계신 분!
그래 그렇지 저렇게 하면 하지.
거기
거기 우산 들고 계신 분 빨리 서주세요.
어, 괜찮아요?
어, 안 아프다 생각하면 안 아픈 거야.
아니 아파.
안 아파.
괜찮아?
살아있어 살아있어.
나 아니야, 나 밖으로 나가줘.
오른쪽이다! 오른쪽으로 온다!
아 씨발 아니.
아, 이거 노데카인데?
씨발로.
아, 노데카예요.
저 새끼 내가 구라친 줄 알았어, 나를.
아니,
개.
아니 저 새끼가 차선 바꿨다니까 오다가?
콩콩따 우리 제일 잘하는 거.
아, 우리 우리들 우리
진짜?
뭘 잘하는데?
우리 이거 하려고 하잖아.
우리가 도대체 뭘 잘하냐고.
가자!
오케이 멘트 맞았어요?
어?
아, 못했다, 못했다,
이 새끼야, 예? 예? 아니
좀.
근데 원래 위기에 강해 우리.
와!
예?
죽였다.
잠깐 뭐야 이거?
예? 잠깐만, 예?
넘어갔다. 아, 나 죽었는데.
이거 망했다.
다음은 돼, 다음은 돼, 다음은 돼, 다음은 돼. 한 번 더 살려줘, 한 번 더 살려줘.
와, 나 여기 어디야?
끝으로 오셨다. 끝으로 오셨어. 이거 끝으로 오셨어.
어떡해요?
아니 뭐해? 아 진짜 나 이번엔 알아.
아니야.
아니
아니야. 그럴 리가 없어.
넌 모를 거야.
지랄하지 마.
오른쪽에서 온다. 오른쪽에서 온다.
진짜야?
어 진짜야. 와.
어, 어떻게 알아?
어 씨발.
아, 내가 사 스택이면
운이야.
그 아까는 안 보였는데 말한 거였어?
어.
내가 부쉈어 멀리. 내가
아, 아 다누리. 아 너 들어가. 아 씨발. 아 나 뭘 자꾸 쳐오냐고. 니 어제 못 부수는데 씨발년아.
아니 예. 아니 그렇게까지.
근데 다 부숴주는데.
너무 과격해요 우리.
바운.
어. 아우님 나한테 맡겨주라고 죽었어.
죽여버려 이 새끼 갓나 새끼.
나이스.
제제야.
아!
나, 나 떴냐? 나 떴냐? 나 떴냐?
제제이.
아니, 전전전 맞아 이거 전전전?
아니 전설 이 씨발 새끼야.
아 씨발 왜 자꾸
아,
아니 전전전 이거 맞냐고요.
어, 어, 전설만 뜨네 씨.
그래도 여러분 자막은 만창컷 했네요.
네 좋네요. 이제 제대로 놀면 되겠다잉.
사사.